사람 참 희한하대. 이것도 이거 뭐냐면, 아니 시계를 파는 게 아니더라고. 아니 이거 깜짝 놀랐어요. 나 이분 보고 그렇지, 우리 빈이도. 그 이번에 그 상남자에서 홍보한 그거 있잖아요. 그 시계. 응? 거기 전화를 했어. 그랬더니 뭐 중고를 구해준대. 내가 중고 산다고 그랬어? 예. 예. 예, 검사님들이 저를 방송을 많이 보죠. 그러면서 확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아, 이거 봐봐요. 그 이번에 상남자에서 그 시계 그거 그분하고 통화를 했어요. 근데 중고, 내가 중고를 구해달라냐고. 새 거 달라니까, 어? 시계가 없대.
여보세요.
여보세요?
네.
아, 백타임이죠?
네네, 맞습니다.
그 리차드 밀 시라손이 얼마예요?
예, 리차드미 어떤 거예요?
시라손, 저 뭐야. 그 뭐지? 사무라이.
사무라이요.
응.
그거는 지금 재고가 없는데 한번 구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봐 드릴까요?
아, 얼마냐고요?
예, 그러니까 지금 가격은 제가 모르고요. 제가 전화 끊고 한번 가격을 확인해서 연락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그 시계 많아요?
뭐 재고 상황이 그때그때 좀 틀려갖고요. 지금 좀 재고 많이, 제가 압구정동에 있는데 지금 좀 재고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.
그 어디예요? 어디예요? 한번 가보면 안 돼요?
리차드 밀 보실 거면 지금 몇 개 없습니다. 한 네다섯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.
그럼 뭐 뭐 있어요?
지금 뭐 65-01, 11-03, 뭐 05, 뭐
아니, 시계가 몇 개나 있냐고요?
리차드 밀이요?
아니, 아무거나.
뭐 그래도 한 20개 정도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요.
한 개 있대. 근데 광고를 그렇게 많이 해.
그때그때 재고 상황이 틀립니다. 그리고 손님들이 갖고 계시고 위탁으로 좀 팔아달라는 물건들도 있고요. 손님이 있으면은 갖고 온다는 물건들도 많이 있고요.
어. 중고요?
예, 뭐 중고입니다.
다 중고예요?
예, 예. 중고도 있고 뭐 새 거도 있고 섞여 있습니다.
아신고래. 아, 상남자에서 홍보하길래.
아, 예, 예, 예. 아, 그러시는구나. 예. 감사합니다.
정식 판매점 맞죠?
네네, 맞습니다.
그 등치 크신 분이죠?
네네, 맞습니다.
위탁.
한번 가도 돼요, 거기? 내가 현금영수증 끊어주냐고 전화하려고 그랬어.
근데 오셔갖고 뭐 찾으실 게 뭐 없으시면 조금 뭐 괜히 헛걸음 하시는 걸 수도 있으니까 제가 그냥 대표님 찾으시는 걸 좀 찾아서 가격이랑 안내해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니, 가서 보려고 그러죠. 그 매장이 있잖아요.
예. 그럼 한번 오셔갖고 보십시오, 대표님, 그러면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여보세요.
여보세요?
네.
아, 백타임이죠?
네네, 맞습니다.
그, 리차드 밀 시라손이 얼마예요?
예, 리차드미 어떤 거예요?
시라손인 줄 알았어. <laughs> 내가 잘못 알고.
시야손 저
저 뭐야? 그 뭐지? 사무라이.
사무라이요.
시라손인 줄 알았어. 아.
그거는 지금 재고가 없는데 한번 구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봐 드릴까요?
뭐한데?
아, 얼마냐고요? 예, 그러니까 지금 가격은 제가 모르고요. 제가 전화 끊고 한번 가격 확인해서 연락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가격도 몰라. 아, 이 양반 참. 네.
그 시계 많아요? 뭐 재고 상황이 그때그때 좀 틀려갖고요. 지금 좀 재고 많이, 제가 압구정동에 있는데 지금 좀 재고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.
그 어디예요? 어디예요? 한번 가보면 안 돼요?
저 리차드 밀 보실 거면 지금 여기 오시면 한 4-5개 정도밖에 없어요.
아니, 계속 전화하는데 안 받아요. 세금 영수증 끊어주냐고 전화를 하려고 그랬는데.
그럼 뭐 뭐 있어요? 지금 뭐 65-01, 11-03, 뭐 05, 뭐
아니, 시계가 몇 개나 있냐고요? 안 보이는 거 없어.
리차드 밀이요?
없대. 그냥 아무거나.
뭐 그래도 한 20개 정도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요.
짜빌 수도 있지. 근데 광고를 그렇게 많이 해.
그때그때 재고 상황이 틀립니다. 그리고 손님들이 갖고 계시고 위탁으로 좀 팔아달라는 물건들도 있고요. 손님이 있으면은 갖고 온다는 물건들도 많이 있고요.
지금 준 거요?
예, 뭐 중고입니다.
다 준 거예요?
예. 중고도 있고 뭐 새거도 있고 섞여 있습니다. 물건들도.
근데 광고를 그렇게 많이 해.
그때그때 재고 상황이 틀립니다. 그리고 손님들이 갖고 계시고 위탁으로 좀 팔아달라는 물건들도 있고요. 손님이 있으면은 갖고 온다는 물건들도 많이 있고요.
네네. 지금 준 거요?
예, 뭐 중고입니다.
다 준 거예요?
예. 중고로 좀 팔아달라는 물건들도 있고요. 손님이 있으면 갖고 온다는 물건들도 많이 있고요.
<laughs> 지금 준 거요?
예, 뭐 중고입니다.
다 준 거예요?
예. 중고도 있고 뭐 새거도 있고 섞여 있습니다. 물건들도 많이 있고요.
지금 준 거요?
예, 뭐 중고입니다.
다 준 거예요?
예. 중고도 있고 뭐 새거도 있고 섞여 있습니다. 손님이 있으면은 갖고 온다는 물건들도 많이 있고요.
지금 준 거요?
예, 뭐 중고입니다.
다 준 거예요? 지네끼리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서 뭐 세탁할 수 있는 거겠죠? 아, 전화를 안 받아. 어? 왜 안 받는 거야? 내 전화는. 어?
네, 구슬마라탕입니다.
네, 구들마라탕이죠?
네.
그 명준 씨 보려면 몇 시 정도 가야 됩니까? 아, 이거 잘못 다른 거구나.
아니, 안 받아, 전화를. 아니, 왜 나는 고객 아니야? 어? 어? 나는 왜 안 받아? 어? 이것도 봐봐. 돈 좀 해달라고 해서 내가.
카이스트예요?
예, 말씀하세요.
전화 준다고 그래갖고 기다리고 있는데.
안 받아, 내 건.
아, 그래요?
예.
지루님 어서오세요.
상담대 번호를 남겼는데 제가 지금 바빠서 오늘 못 간단가 보네요.
그러게요. 전화 준다.
여기서 한 15억 대출 받아갖고 지금 시계 살라고
예, 조금 지금 한두 분이 아니라 엄청 바빠서
예.
그랬지.
기다리시면 전화 갈 거예요.
대표님이세요?
아닙니다.
대표님 목소리인데? 대부님 아니세요?
예? 아니에요.
사무실은 어디 있는 거죠, 지금?
예?
사무실은 어디예요, 거기가?
익산입니다, 익산.
아, 그러게 익산인 거 알고 있는데. 아, 그 인천 주소까지 주고 건물까지 얘기해줬는데 연락이 없어.
예. 그 연락 한번 다시 한번 제가 남겨드릴게요.
진이야, 나는 그래도 살 건 사야 돼.
제 전화 그 기록은 있죠?
예, 예.
네, 근데 왜 전화 안 주시죠?
알아. 근데 이거 대출 15억 해달라고 그랬거든, 이거. 추가 대출, 사업 대출.
그것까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
예, 대부님은 어디 가 계세요?
핸드폰이 정확하지.
잘 모르겠.
서울 가 있나요?
아니요, 지금 오늘은 지금 어디 이 시간에 어디 계신가 제가 잘 모르겠네요.
그저께 상남자 그 게임 거기 참석하셨나요?
예?
상남자 그 게임.
제가 아무래도 거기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.
예, 예. 아, 저도 뵀어요. 거기서 있는 거.
아, 예, 예.
예, 좀 연락 좀 주세요. 저도 유튜버예요.
아,
아시죠?
아니 저는 몰라요.
아, 제 전화번호 보고 모르세요? 그 공통번호인데.
아니, 15억 해준다고 그래갖고
예?
제 전화번호에 떠 있을 텐데, 명철가족집이라고.
기다리고 있어.
아, 저는 전화번
네.
부엉이 벽시계?
번호만 연락드리지 저는 전화 받는 사람이라
네.
연락만 이제 담당자한테 드리는 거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카이스트.
담당자 전화번호 주세요. 제 전화해볼게.
아니요, 담당자 번호를 지금 제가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담당자한테 번호를 연락을 드렸으니까 선생님 좀만 기다리시면 연락 갈 거예요.
네. 네. 근데 왜 전화 안 주시지? 아,
아니, 15억이요, 15억.
차별하나?
잘 들어봐요. 15억.
좀 차별하시는 것 같아갖고.
차별하잖아.
<laughs> 제가 뭔 차별하고 그런 게 어디 있겠습니까?
아니, 오늘 연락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원래는?
안 받아, 그다음부터 내 전화를.
바빠서 순서대로 드리니까 못 드리는 겠죠.
아니, 제가 전화를 그저께 했는데 바쁘면 얼마나 많은 대출 자금이 넉넉하시죠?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전화만 받는 사람이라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그러면 이걸 해주는 거예요? 대출이 되는 거예요? 아니면 뭐 다른 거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?
당한 거야?
예?
돈을 연금으로 해주는 거 아니에요? 대출을 담보 잡고.
예, 예. 한번 기다려 보세요.
얼마나요?
안 받아, 내 전화.
그건 제가 뭐 장담을 못 드리죠, 선생님.
아니, 그리고 필요하면 생각은 해봐야지.
제가 뭐 언제나.
뭐 전화 오늘 뜬다고 그래갖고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는 사람 입장도 좀 생각하셔야지.
예? 예, 알겠습니다.
예, 대부님께서 그 익산 식구인가요?
예?
익산 건달이세요?
저는 잘 모르겠습니다, 선생님.
오빠 블랙리스트야.
아니, 전화 주신다고 그래갖고 한 15억 정도 필요해갖고 얘기한 건데.
예, 알겠습니다.
예,
예?
익산 건달이세요?
아, 건다리면 조심해야 되니까.
저는 잘 모르겠습니다, 선생님.
예, 아니, 예, 대부님께서 그 익산 식구인가요?
예?
익산 건달이세요?
저는 잘 모르겠습니다, 선생님.
배치당했어. <laughs>
아니, 전화 주신다고 그래갖고 한 15억 정도 필요해갖고 얘기한 건데.
예, 알겠습니다.
불행당했어요.
예, 가능한 거죠? 건물 보면.
<laughs> 15억 정도. 15억 줘갖고, 저, 시계 좀 살라고 그랬지. 시계. 아, 백타임에서. 사무라이. 네네. 아예 아니야, 학순아. 그래도 학순이 뭐 멋있는 친구인데. 우리 또, 네? 에, 이수님께서 우리, 네, 백타임 시계 사왔어요?